여러분 안녕하세요. 바통령 김영삼 구단입니다. 자, 신진서 구단이 지금 외로운 싸움이 시작이 됐는데요. 오늘은 중국 랭킹 3위 구쯔하오 구단과 8강전을 펼치게 됩니다. 자, 오늘 대국을 이기게 되면은 이제 다음 대국부터는 3번기이기 때문에 오늘 대국이 정말 중요한 대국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좌상기를 구쯔하오 구단이 걸친 장면에서 붙이고 한 칸 띈 수는 최근에 이제 유행하고 있는 인공지능이 등장하고 난 다음에 유행하고 있는 수법이고요. 자, 여기서도 깜짝 놀랄만한 수가 등장을 하는데 상변에 침투를 한 것이 새로운 시도였습니다. 지금 흑이 협공을 하자 다시 한번 침투를 해서 막으니까 입구자를 해서 양쪽 건너가는 것을 맛보기로 하는 거죠. 중앙을 막으면 이쪽을 호구치고 넘어가서 이 돌과 상변의 백돌이 연결이 되면서 확실하게 살아있고, 게다가 중앙의 흑은 양쪽에 지금 약점이 있기 때문에 어딘가 호구를 지켜야 되는데 이렇게 되면은 백이 좀 수월한 형태가 될 수가 있습니다. 자, 실전에서는 흑이 하나 젖혀두고 늘어서 바꿔치기를 선택을 했는데요. 좌상기에 한 20집 정도의 확정가를 확실히 확보를 했기 때문에 출발은 그렇게 나쁘지는 않았습니다. 자, 그리고 좌하 쪽으로 손을 돌리니까 여기서도 이제 좀 새로운 형태가 나왔는데, 자, 여기까지 이렇게 진행되는 바둑은 실전에 많이 등장을 했습니다. 자, 젖혔을 때는 일반적으로는 지금 귀를 잡았는데 일반적으로는 여기를 젖히고 단수를 치고 따내면은 이쪽을 젖히고 단수 치고 이을 때 있고 축으로 몰고, 여기까지가 이제 일반적인 정석화된 형태이고요. 다음에 이제 이 축이 지금 흑이 좋기 때문에 다음은 아마 축머리를 쓰고 빵 따내고 뭐 이런 정도의 흐름으로 생각을 했는데 실전에서는 그냥 가만히 잡는 수를 선택을 했고요. 가만히 잡자 구쯔하오 구단이 육선을 그냥 거침없이 밀었는데요. 육선을 거침없이 민 장면이 이 바둑의 참 재밌는 장면 중에 하나였습니다. 보통은 4선도 그렇게 밀어주지 말라는 거였는데 3선까지는 밀어줘도 4선 이상은 절대 밀어주지 말라는 건데 지금 6선을 거침없이 밀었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우변을 벌렸는데 이수로는 좀 좁혀서 여기까지만 두는 것이 이제 조금이라도 낫다라는 인공지능의 이야기가 있었고요. 실전에서는 한껏 벌렸는데 어깨를 짚은 수가 괜찮은 작전입니다. 지금 만약에 이쪽을 밀어도 여기를 붙여서 다음에 타개를 할 수가 있는 것이고요. 이쪽을 밀어도 여기를 하나 붙여두고 받을 때 꽉 이어두면 다음에 나와 끊는 수법들이 있기 때문에 충분히 백이 싸울 수가 있는 형태입니다. 실전은 한 칸 뛰는 수를 선택을 했는데요. 그 다음은 한 칸 뛰고 날일자 교환이 됐는데 이 수로는 가만히 그냥 맞거나 맞고 나서 이걸 이렇게 교환하고 뛰거나, 또는 백의 입장에서는 여기를 한 칸 뛰고 받을 때 이쪽을 붙여서 날일자나 한 칸을 띄워서 이렇게 타개하는 방법도 있었는데 실전에서는 그냥 한 칸을 띄웠기 때문에 이 자리가 흑의 입장에서도 꽤 괜찮은 자리였습니다.
이렇게 하고 이 한 점을 잡아서는 여전히 뭐 출발 시점과 비슷한 상황이고요. 그냥 한 칸을 띄었고 단수를 치니까 찝었는데, 여기서 이제 이 날일자가 어떻게 보면은 저는 대단히 좋은 감각이라고 생각했는데 실전에 이제 들여다보고 한 점을 잡으니까 여기서 한 10% 정도 승률을 까먹었는데요. 자, 이수로는 별것 아닌 것 같지만 이쪽을 하나 단수를 치고 이어둘 때 그때 중앙 쪽을 뒀으면은 거의 비슷한 진행이 되는데, 요 교환만큼 하나 해둔 것이 백이 이득이기 때문에 요랬으면 이제 백이 한 6대4 정도로 우세했을 텐데 실전에서는 그냥 날일자를 했기 때문에 들여다보고 한 점을 잡아서 1에서는 이제 다시 5대5 원점으로 되돌아왔습니다. 자, 그리고 좌변을 붙였고요. 자, 이 수는 이제 만약에 백이 이 한 점을 따내게 되면 느는 게 선수가 됩니다. 다음에 중앙 쪽을 두더라도 어딘가를 두면은 여기를 막고 느는 수가 있어서 양자충이 되기 때문에 백이 들어갈 수가 없는 형태가 되죠. 자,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받는 수를 선택할 수밖에 없고요. 흑은 이제 중앙 날일자로, 좌변도 물론 크기는 하지만 좌변을 만약에 백이 둔다면 우변을 또 크게 경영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날일자를 두고 우변과 좌변을 맛보기로 하겠다라는 의도입니다. 소위 말하는 대세점을 둔 거고요. 자, 어깨를 짚고 미니까 우변을 침투한 것, 여태까지도 바둑은 팽팽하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자, 실전은 붙였는데 이수가 이제 문제점이고요. 이수로는 이제 계속 이 백돌 두 점을 공격을 하거나 또는 하변을 벌리거나 뭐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됐으면 계속 팽팽한 바둑이었을 텐데, 실전에는 이쪽을 붙인 것이 이제 흑의 의도는 젖히거나 하면 다시 한번 젖혀서 여기서부터 이제 전단을 구하려고 했는데 살짝 손을 돌려서 우변 쪽을 막으니까 중앙은 젖혀도 백이 늘어서 다음이 별게 없습니다. 다음에 이 백돌에 대한 공격을 하기가 시원한 공격법이 없기 때문에 여길 붙였던 것이 조금은 한가로웠던 수였고요. 자, 이렇게 꼬부려서는 백이 조금이라도 재밌는, 약간이라도 재밌는 국면이 되었고, 우변을 붙이고 젖힌 것도 좋은 장면, 좋은 수였습니다. 다만 이제 백의 입장에서는 하변을 여길 하나 젖혀두고 호구를 칠 때 이렇게 하면은 나중에 연결고리가 하나 생겨서 이게 약간 나았다는 거고요. 실전에선 그냥 넘었고 젖혔는데 이 젖힌 수는 이제 이쪽을 단수를 치면 있고 여길 두면 단수 치고 따내거나 잇거나 하면은 이 한 점을 제압을 해서 충분히 타개할 수 있는 형태가 됩니다. 실전에서는 젖혀만 두고 좌상길 뒀는데 이 수가 거의 사실상 패착이 됐고요. 지금 이 수로는 우선은 여기를 한 칸을 띄워두고 중앙을 백이 보강을 할 때 그 다음에 이제 좀 천천히 승부호흡을 호흡을 좀 천천히 끌고 갔으면은 그랬으면 약간 나쁘지만 이제 길게 긴 바둑으로 둘 수가 있었는데 실전에서는 실전에서는 이제 좌상귀를 들어가면서 좌상귀에서 엄청나게 손해를 봅니다. 자, 그리고 이 중앙의 이 형태는 나와 끊는 게 늘 신경이 쓰일 수가 있지만 단수를 치고 여기를 씌울 수가 있습니다. 나와야 되는데 막아서 단수 치면 이어서 다음에 외길이죠. 흑은 탈출하려면 이 수밖에 없는데, 야, 절묘하게도 여기 젖혀둔 수로 인해서 이을 수밖에 없을 때 여기를 찌르면 이렇게 두면 끊어서 백이 잡을 수가 있겠고요. 이렇게 두더라도 꽉 이으면 여전히 이 흑돌이 연결할 수가 없기 때문에 백이 한 수가 빠릅니다. 한 수가 빠르기 때문에 흑이 움직일 수가 없는 거죠. 치받고 나와 끊을 수가 없는 겁니다. 여기 하나 젖혀둔 수, 그리고 여기 하나 꼬부려둔 수가 아주 두터운 수이기 때문에 아무튼 이제 이렇게 돼서는 백이 약간 편한데 중앙을 띄었으면 그래도 모르는 승부였으나 좌상귀를 들여다보고 치받고 나서 중앙 끊는 것과 좌상귀에서 수를 내는 것을 맛보기로 했었는데 중앙을 두고 나서 보니까 좌상귀가 별게 없었습니다. 젖혔는데 여기서 이 붙인 수가 이 바둑의 승착이고요. 자, 여기를 붙이니까 이을 수밖에 없었는데 나오고 나서 하나 나와서 약간은 손해를 봤지만 다음에 여기 단수가 선수가 되기 때문에 좌상귀 쪽이 깔끔하게 해결이 됐고요. 이러고 중앙 쪽을 끼운다던가 해서는 더 이상 움직일 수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움직일 수가 없죠. 더 이상 움직일 수가 없기 때문에 여기서 약간은 손해를 봤지만 깔끔하게 좌상귀를 정리하고 중앙을 끼워서는 백이 이제 아주 좋은 흐름으로 바뀌었습니다. 자, 실전은 늘었지만 밀어서 큰 문제가 없고요. 좌상귀는 호구를 쳤지만 다시 호구를 치고 한 칸 뛸 때 꽉 이으니까 물론 좌상귀를 살기는 했지만 백도 이제 큰 자리를 둘 수가 있습니다. 실전에서는 이제 한 칸을 띄었는데 아마도 뭐 이런 자리를 단수를 치고 있기만 하더라도 지금은 백이 여유가 있는 형국입니다. 좌상귀 쪽에서는 흑이 백집을 많이 없애고 이득을 받지만 우변을 백도 이제 흑이 손을 뺀 틈을 타서 단수를 치고 이어가지고 우변에서 큰 이득을 받기 때문에 거의 상쇄가 되고도 남았죠. 근데 실전에서는 신진서 구단이 오히려 더 강한 수로, 지금 바둑이 백이 월등하게 좋은데도 더욱더 강경한 수법으로 좌상귀를 살아두고 끊어서 더욱더 강경한 수법으로 정리하는 것이 또 이 바둑의 두 번째 압권이었습니다. 자, 좌상귀 쪽에서 여기를 붙이고 키워버린 것도 아주 멋진 묘수였고, 자, 여기를 입구자를 하고 젖혀서 마무리하는 것도 아주 기가 막혔습니다. 외길 수순인데 치받으니까 다음에 늘더라도 이쪽 단수 치면 이음은 끊고요. 여길 이음은 따내서 안 되겠고요. 실전은 이을 수밖에 없었는데 단수를 치니까 끊을 수밖에 없죠. 다 받아줘도 결국은 끊을 수밖에 없는데 잇고 나서 보니까 좌변도 아직 미생이고 좌변도 아직 미생이고 중앙 쪽도 지금 빅이 됐기 때문에 결국엔 또 가일수를 해야 되는데요. 흑이 또 가일수를 하지만 아직도 지금 완벽하게 살아있는 형태는 아닙니다. 실전도 이제 이걸 두고 단수를 치고 다 받으면은 여기 치중 가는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돌도 아직 완벽하게 살아있는 형태는 아닙니다. 잡히는 형태이기 때문에 여전히 흑이 곤란한 상태이고요. 중앙을 끌어두고 이 돌을 공격하니까 지금 집으로도 지금 백이 앞서 있는 상황에서 이 중앙 쪽의 흑돌이 워낙 약하기 때문에 백이 여전히 좋은 바둑이고 빵 따내면서 모든 걱정거리가 해결이 됐습니다. 자, 실전 흑이 마지막으로 이제 반발을 해보기는 했지만 신진서 구단이 완벽하게 대응을 했고요. 간신히 두 집을 내고 살기는 했지만 여전히 중앙 쪽이 깔끔하게 정리가 되고 꽉 이어서는 더 이상 해볼 데가 없습니다. 자, 이렇게 돼서는 반면으로 누가 이길까일 정도로 되게 확실하게 좋은 바둑이 됐고요. 결국 이 장면에서 돌을 거두었는데 신진서 구단이 16강전에서 중국 랭킹 4위인 판팅위 구단을 상대로 아주 어렵게 어렵게 승리를 거뒀는데 오늘은 8강전에서는 중국 랭킹 3위인 구쯔하오 구단을 상대로 거의 완벽에 가까운 내용을 보여주면서 준결승 진출에 성공을 했고요. 준결승에서는 이제 아마 2021년도 봄 상반기쯤에 진행이 될 텐데 중국의 랭킹 10위권인 자오천이 8단과 만나게 되겠고요. 만약에 이긴다면 중국의 시에커와 일본의 이치리키 료 승자와 결승전을 하게 됩니다. 아무래도 신진서 구단보다는 3명의 기사가 전부 네임밸류가 그래도 약간은 떨어지기 때문에 신진서 구단이 흔들림 없이 본인의 기량만 발휘한다면 9번째 응창기배 우승컵을 충분히 가져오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